국내외 정세의 악화로 경영난을 호소하는 기업이 늘고 있지만 회생할 자금을 조달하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충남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최초로 회생 절차에 들어간 도내 기업의 금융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보령에 있는 토석 채취업체. 단단하고 촘촘한 조직으로 조경석이나 벼루의 재료 가운데 최고로 평가받는 남포 오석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 2016년 기존 석산의 생산이 끊기자 새로운 석산을 개발했는데 토석 채취 허가가 나오기까지 3년 동안 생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매출액이 절반으로 줄면서 파산 직전까지 갈 정도로 극심한 자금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원료도 없고 공장도 원활하게 돌아가지도 않고 그래서 금융권의 자금은 쓸 수가 없습니다. 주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가 사채까지 끌어다가.
최근 5년 동안 충남에서 회생 절차에 들어간 기업은 191개. 코로나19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 나라 안팎의 경제 여건이 나빠지면서 경영난을 호소하는 기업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한국자산관리공사와 함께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회생기업의 금융 지원에 직접 나섰습니다. 기업마다 20억 원까지 융자를 받을 수 있는데 충남도가 5억 원까지는 이자 2%를 지원해 기업은 2에서 3%의 낮은 금리로 회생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회생 기업의 경영 활성화를 통해 직원 고용 유지로 도내 일자리 안정과 기업의 현금 흐름 개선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충남도는 다음 달부터 회생 기업의 신청을 받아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심사를 거쳐 지원 대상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